이런 말들이 하는 어, 시대가 너무 자연스러운 대화가 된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어, 우리 유너스 모든 가족 여러분들도 마지막까지 코로나로부터 또 이렇게 건강 잘 지키시고 조심하시길 바라고, 어, 특별히 이렇게 신학기, 새학기가 되면은 어, 우리 부모님들, 엄마들이 특별히 우리 아이의 건강과 키에 대해서 많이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우리 아이 키 성장에 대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어, 우리 아이들이 키가 크는 성장 요인에는 어, 유전적인 요인이 이십삼 퍼센트가 차지를 하고요. 환경적인 요인이 칠십칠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음, 그 환경적인 요인으로는 제일 크게는 영양이 제일 많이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 운동, 수면 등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어요. 어, 생각보다 유전적인 요인이 많이 차지하지 않죠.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시지 <laughs> 않아도 되는데, 어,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어, 유전적인 요인에 있어서 우리 아이들의 피부 색깔 있죠. 만약에, 어, 엄마가 피부가 까맣고 아빠가 피부가 하얀 경우에, 어, 둘이 아이를 낳았을 경우는 반반씩, 반반씩 좀 섞여서, 어, 까무잡잡한 약간, 음, 그 적, 어, 어느 정도 섞인 그런 피부의 아이가 태어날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키 같은 경우에는 음, 엄마가 크고 아빠가 작을 경우에는 그냥 크거나 아니면 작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둘이 섞일 수가 없다고 하는데, 하지만 후천적인 요인이 이 칠십칠 퍼센트나 달하기 때문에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다음으로는, 어, 키 성장에 있어서 골든타임이 있다고 해요. 어, 실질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제일 많이 자라는 시기가 뱃속에 태아에 있는 그 시기인데요. 그때 가장 많이 자라고 태어나서는 두 번의 골든타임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어, 영 세부터 이 세까지 급성장 시기, 일 차 급성장 시기가 있고, 두 번째는 남자 십이 세, 여자 십 세 전후로 해서 사춘기 시대 때 이 차 급성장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이 골든타임, 급성장 시기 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많겠죠. 이런 골든타임, 키 성장을 위해서 이 골든타임에 우리가 집중적으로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첫 번째로 균형 잡힌 영양을 채워줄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면역력을 키워줄 수가 있겠고, 어, 세 번째로 호르몬의 균형을 좀 맞춰줌으로써 우리 아이들의 숨어있는 키를 우리가 잡아서 좀 키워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이 키 성장 필수 요소, 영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키 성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충분히 먹는 것입니다. 어, 너무너무 당연한 말이죠. 어, 그런데 이 당연한 말이 요즘에는 당연한 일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음, 요즘 우리가 먹는 음식의 현 주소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 대기 오염이 아주 심해졌죠. 그로 인한 산성비, 그리고 화학농법, 과다한 농약과 뭐 비료 사용, 그리고 어, 대량 생산과 속성 재배, 땅이 쉬지 못해서 그 야, 땅이 가지고 있는 그런 가치가 많이 떨어지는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농산물의 질이 현저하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어, 밥이 보약이다라는 말이 있었죠. 제가 어릴 때만 해도 <laughs> 제가 어릴 때만 해도 그런 말이 있었는데 밥만 잘 먹어도 영양소가 골고루 채워지는 시기가 있었어요. 하지만 요즘은 이제 음식의 질이, 어, 그 농산물의 질이 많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그렇지 못하다고 해요. 그리고 어, 요즘은 어, 없어서 못 먹는 시대는 아니죠. 어, 많은 음식을 먹고는 있지만 우리 아이들의 편식, 그리고 군것질, 군것질을 하면서 뭐 패스트푸드, 그 다음에 뭐, 어, 뭐 여러 가지 그런 안 좋은 음식들을 많이 섭취하다 보니까 영양의 불균형이 아주, 아주 심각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즘은 누구나 건강보조식품으로 우리 영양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걸 아주 당연히 생각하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그에 따라서 우리 엄마들도 또 부모들도 어, 똑똑하게 공부하고 알아보면서 좋은 영양제를 고르는 것이 정말 필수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뉴트리라이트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영양을 보충하기 위해서 뉴트리라이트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왜 뉴트리라이트냐? 어, 영, 건강보조식품을 요즘은 당연시 이렇게 섭취하는 시대가 됐잖아요. 그런데 그 선택함에 있어서 너무너무 많은 그런 보조식품제가 있기 때문에 기준이 중요할 것 같아요. 선택하기 위해서 기준이 뭔지 알아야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 기준으로 첫 번째 우리 뉴트리라이트는 자사 유기농 농장을 보유하고 있고 씨앗부터 완제품까지 유기농 원료로 완제품을, 건강보조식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물을 그대로 농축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농축에 정말 많이 감동받은 그 사람이거든요. 농축과 추출의 그 의미를 아시죠? 추출은 어떤 영양소 하나만을 뽑아내서 그 영양제를 만든다면 농축은 그 식품이, 그 식물이 가지고 있는 고유 영양소에다가 그 식품이 부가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내재되어 있는 영양소를 함께 농축시켜서 건강보조식품을 만들므로써 그 식품 자체에 가지고 있는 그 영양소가 더 크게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농축의 기술도 엄청난 것이고 농축의 요법으로 이렇게 건강보조식품을 만들어서 우리에게 공급한다는 건 정말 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기준이 역사예요, 역사. 어, 뭐니 뭐니 해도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신뢰가 있고 그냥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뭐 다른 말이 필요가 없죠. 그냥 믿을 수 있는 건강보조식품입니다. 그래서 음, 키 성장의 핵심 영양소 뉴트리라이트 솔루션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먼저는 종합 영양제입니다.
음, 요즘 아이들의 식습관은 불규칙한 식사, 그리고 편식, 인스턴트 식품과 패스트푸드, 아까 말씀드렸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아주 불균형한 상태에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걱정이 없어요. <laughs> 왜냐하면 뉴트리라이트 비타민 무기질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 부족한 영양소 안 먹을 수는 없어요. 너, 요즘 사실 저도 이렇게 공부를 하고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이지만 요즘 너무 많아서 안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맛도 있고요. 그런데, 어, 조금, 음, 현명한 공부를 하는 엄마로서 조금 줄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안 먹을 수는 없으니 대신해서 부족한 영, 어, 부족한 그런 영양소는 건강보조식품으로 이렇게 채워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저희 뉴트리키즈 비타민 무기질은, 음, 어린이용 더블 엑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열세 가지 비타민과 다섯 가지의 무기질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스물여덟 가지의 식물 농축물도 들어있습니다. 어, chewable 타입인데 이게 예전에는 비타민과 무기질 따로따로 병이 되어 있었어요. 음, 그래서 같이 먹어야 맛있다. 따로 먹으면 조금 맛이 없다. 뭐 철맛 난다. 이렇게 말을 하는, 맛없다고 하는 아이들이 되게 많았는데, 아, revision돼서 새롭게 나온 이 뉴트리키즈 비타민 무기질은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시중에 약국 이런 데서 시중에 비타민에 길들여져 있던 <laughs> 아이들도, 어, 정말 이 새롭게 revision된 비타민을 먹으면 어, 어, 맛있어 라고 해, 어, 이렇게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비타민이거든요. 그리고 혹시 또, 음, 어, 알약을 삼킬 수 있는 정도의 나이가 되면은 그냥 더블 엑스를 드셔도 무방합니다. 예. <clears throat> 네, 다음은, 어, 단백질인데요. 어, 저는 어린이 키 성장에 있어서 칼슘보다 사실은 단백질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뼈의 길이 성장에 있어서는 단백질이 역할을 하고 뼈가 튼튼해지려면 칼슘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내 몸의 영양소, 내 몸 영양소의 그릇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그릇이란 말만 들어도 아시겠죠? 그릇이 크면 많이 담을 수 있고요. 그릇이 작으면 조금밖에 못 담아요. 그래서 단백질 섭취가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음, 그리고 뭐 조직과 세포막의 형성에도 단백질이 필요하고, 어, 그리고 성장 호르몬의 주 원료래요. 그래서 성장 호르몬의 주 원료이기 때문에 단백, 단백질의 섭취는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리고 면역에 있어서도 단백질이 기본이라고 합니다. 어, 이따가 말씀드릴 텐데 면역 또한 아이들의 키 성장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단백질을 어떻게 섭취를 하고 계세요? 어, 보통 단백질 하면 뭐 고기와 그 다음에 콩으로 만든 제품들, 뭐 두부 이런 것들로 먹고 있어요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죠. 네, 맞아요. 그런데, 어, 한 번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안 먹을 수는 없지만 한 번쯤은 그래도 알고 넘어가는, 어, 알고 넘어가야 하는 그런, 음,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먼저 동물성 단백질은 산성 음식이에요.
그리고, 어, 많이 먹었을 경우 너무너무 맛있죠. 그런데 많이 먹게 되면 콜레스테롤과 칼레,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비만이 될 수 있는 우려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그 소를 키우는 환경이 다들 아시죠? 방목해서 키우지 않잖아요. 풀을 먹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좁은 공간에서 그 가축을 키우면서 여러 가지 발생하는 그런 바이러스성 질병들로 인해서 항생제 투여를 너무너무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료, 조금 이따 식물성 단백질에도 말씀을 드릴 텐데 그 먹고 있는 사료가 대부분 수입산 옥수수 사료가 많기 때문에 지엠오 사료를 먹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조금 알고, 어, 생각하시고 또, 어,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식물성 단백질은 질은 그러면 안전한가? 어, 물론 잘 선택하셔서 뭐 국산 제품들로 선택하셔서 드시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한데, 어, 우리 식물성 단백질 대부분이 어, 사실 지엠오 식품들이 많다고 해요. 우리나라가 식용 지엠오 수입국의 일 위라고 합니다. 사실 이런 기사를 볼 때마다 전 너무너무 화가 나거든요. 어, 나라가 힘이 있어야 하는데, 어, 유럽이나 이런 선진국들 같은 경우를 보면 나라가 힘이 있다 보니까 먹는 음식으로, 먹는 식품으로 지엠오 식품은 절대 수입할 수 없게끔 법적으로 정해져 있대요. 그런데 유일하게 음, 일본. 일본은 지엠오 식품을 수입을 하기는 하나 가축 사료로만 쓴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렇지 않아요. 가축 사료가 아니고 그냥 무분별하게 이렇게 저희들에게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표시해야 하는 의무도 없고요. 그래서 우리 현명하게 주부들이 공부하고 알아서 좀 구분해서 어, 쓸 필요도 있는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런 부족한 단백질을 어떻게 채울 수 있는가? 저희 뉴트리라이트 프로틴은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과 열한 가지 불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함유되어 있는 양질의 단백질이에요. 순식물성 단백질이고요. 어, 세 종류가 있어요. 파이토 프로틴이라고 콩맛, 그냥 콩맛이라고 많이 표현들 하시더라고요. 콩맛이 있고, 그리고 프로틴 베리, 딸기 맛이 있고요. 그리고 녹차 맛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함량들이 있어요. 함량들을 보면, 어, 파이토 프로틴은 이십오 그램당 뭐 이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 베리 맛과 녹차 맛은 비슷한 함량의, 어, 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조금 적죠. 적은 단백질을 함량하고 있는데, 포함하고 있는데, 음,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에 그냥 파이토 프로틴, 그 콩맛 나는 단백질하고 뭐 베리맛 아니면 콩맛 나는 단백질과 이렇게 녹차 맛을 한 스쿱씩 섞어서 이렇게 맛있는 맛도 내고 단백질의 양도 채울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조제? <laughs> 이렇게 해서 레시피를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또 먹이고 저도 그렇게 먹고 있어요. 그래서 콩맛만으로 좀 약간 비위가 약하다, 비릿하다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렇게 섞어서 맛을 내서 또 단백질을 이렇게 자 쉽게 공급해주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좀 똑똑하게 저희 그 베리맛, 어, 단백질에는 정말 똑똑한 단백질이에요. 칼슘과 비타민 C도 함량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먹일 때 이런 칼슘과 비타민 C도 공급해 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아미노산 스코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상적인 필수 아미노산의 양을 상정해서 그 영양의 가치를 나타내는 그 수치인데 최대값이 백이에요. 그런데 저희 파이토 프로틴, 뉴트리라이트 파이토 프로틴이 이 아미노산 스코어가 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단백질 많이 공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온 국민이 겪는 그 숙제를 저도 겪다 보니까 <laughs> 겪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겪고 났더니 입이 너무 바짝바짝 마르는 이런 약간 부작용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laughs> 네, 다음으로 어, 칼슘을 소개해 드릴 건데, 칼슘, 음, 뼈의 구성은 단백질 플러스 칼슘 플러스 마그네슘 플러스 비타민 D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 칼슘 제품을 보면은 칼맥디 해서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가 함께 들어있는데, 이렇게 칼슘 제품에 이 여러 이 다른 비타민들이 함께 들어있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먼저 칼슘은 뼈와 치아를 형성을 하고요. 체내의 피에이치 조절을 한다고 해요. 어, 칼슘의 구십구 퍼센트 대부분은 뼈와 치아에 존재를 하죠. 그런데 나머지 일 퍼센트는 혈액에 존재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혈액에서 하는 역할이 정말 크대요. 그래서 혈액에서 일 퍼센트가 모자랄 경우에, 일 퍼센트가 안 될 경우에는 죽음에도 이를 수 있다는 이제 그런 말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혈액 속에서 항상성을 유지하는 피에이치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혈액에서 만약에 칼슘이 일 퍼센트가 안 될 경우에는 이 칼슘을 어디에서 얻느냐? 바로 뼈에서 꺼내서 쓴다고 해요. 어, 우리 이때 우리 스폰서님들께서도 에이티엠기 비유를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너무 적절한 것 같아요. 우리 에이티엠기에서 돈을 찾을 때 천 원을 뽑고 싶을 때 천 원을 찾을 수 없잖아요. 만 원을 뽑아서 천 원을 사용하듯이 칼슘에, 어, 그 혈액에 있는 칼슘이 모자랄 때 그 칼슘을 뼈에서 뽑아 쓴다고 합니다. 뼈에서 뽑아 쓰는데 그 미량 필요한 부분만큼만 뽑아 쓰지 못하니, 예를 들면 십 정도 뽑아서 일 정도를 사용하고 나머지 구는 혈액에서 남아돌게 되는 거죠. 그 남아돌게 되는 칼슘이 석회화가 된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뼈에서 이렇게 꺼내 쓰다 보니까, 어, 나중에 궁극적으로는 골다공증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어, 그, 그 염증, 염증이라든지 이런 그 관절염, 관절염이라든지 이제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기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칼슘은 건강보조식품으로 충분히 좀 이렇게 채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타민 D의 역할은 칼슘의 재이용 촉진과 흡수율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또 마그네슘은 체내의 칼슘 균형을 유지해주는 역할을 해서 이것들이 같이 세트로 칼슘 제품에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런데 칼슘 섭취하면은 우리가 또 많이 <clears throat> 떠오르는 얘기들이 있는데 요즘에 어, 가공식품에 식품 첨가물, 인, 인산염을 정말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인을 과다하게 섭취를 하게 되면 칼슘과 마그네슘의 흡수를 방해하게 된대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도 계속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이런 것들, 햄버거, 치킨 너무 맛있잖아요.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먹으면 칼슘과 마그네슘 흡수를 저해한대요. 그래서 뼈 건강에 악영향을 미친대요. 그렇기 때문에 안 먹을 수는 없지만 조금 줄여도 보시고, 그리고 어, 칼슘제, 건강한 칼슘 보조제로 또 채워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우유, 우유 많이들 생각하시죠. 칼슘 제품 하면은 우유 생각하시고 우유 먹어야 키 커 이런 말들 많이 하시는데 정말 사실일까요? 어, 저는 어, 사실 키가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너 우유 많이 먹고 키 컸니? <laughs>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셨는데 저는 우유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요구르트, 요구르트인가요? 야쿠르트인가요? 어쨌든 야쿠르트를 좋아했어요. 우유는 정말 먹지 않았는데 어, 사, 우유에도 사실 칼슘이 있기는 있어요. 하지만 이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은 체내에 흡수가 잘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유는 산성식품이에요. 아까 혈액에 일 퍼센트 존재하는 칼슘이 우리의 몸의 항상성을 유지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우유를 섭취, 어이구, 우유를 섭취하게 됨으로써 우리 몸이 산성화가 되면 그것을 다시 중화시키기 위해서 칼슘이 더 많이 사용된다고 해요. 그래서 과연 우유가 우리 몸에 이로울까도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오메가쓰리 제품이 있어요. 어, 두뇌 음식이기도 하고요. 이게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우리 아이들이 공부도 하고 또 요즘 스마트폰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두뇌와 눈 건강에도 되게 오메가쓰리가 많은 작용을 하거든요. 또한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필수적으로 내분비 호르몬 조절을 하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어, 성장판의 둔화, 속도 지연의 역할을 하는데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성장판이 예를 들어서 이 년 정도 있다가 닫힐 거라면 이 이 년 있다가 닫힐 성장판을 삼 년 있다가 닫히게 해주는, 성장판에 닫히는 속도를 조금 느리게 해주는 역할을 오메가쓰리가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메가쓰리도 정말 어, 좋은 영양제로 좀 보충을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어, 제가 이스티비를 하나 넣어봤는데 어, 편식이 심한 아이들이 있다면 저는 이스티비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비장이 약해서 향이나 음식물 냄새에 민감해서 이렇게 편식을 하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 이스티비가 좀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스티비는 음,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줘요. 어, 우리 음식물을 섭취하고 이렇게 탄수화물을 섭취했을 때 이것이 어, 잘 타서 에너지화가 되어야 되는데 그 태우는 역할을 하는 게 비타민 C와 비타민 B군이거든요. 이스티비, 비타민 B군을 많이 섭취해줌으로 인해서 어, 신진대사가 활발해져서 비만도 예방해 줄 수 있는, 사실 비만이 되면 성장에도 문제가 있는 연결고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만도 예방해 줄 수 있는, 어, 이스티비 비타민 B군이고요. 그리고 요즘 우리 아이들 중에서 조금 힘이 없이 이렇게 좀 축축 처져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스티비를 주시면 에너지가 up up 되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어, 또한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은 스트레스가 없을 것 같다고, 아니 요즘은 또 그렇지도 않죠. 다들 생각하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학업이나 많은 문제, 어, 많은 일들에 있어서 우리 아이들도 스트레스가 엄청 많다고 해요. 그래서 스트레스로 쉽게 파괴되는 비타민 B군을 또 충분히 이렇게 제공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으로 두 번째, 어, 키 성장의 필수 요소 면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음, 영양소가 몸에 들어올 때 쓰이는 순서가 있다고 합니다. 먼저는 면역이고요. 두 번째로 일상생활에 쓰이고 남은 에너지가 키 성장으로 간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잔병치레가 많다, 뭐 감기에 자주 걸린다, 이런 우리 아이들을 보면 키가 조금 작은 경우가 많아요. 어, 왜냐하면 면역에 우리가 섭취한 에너지들이 다 쓰이고 어, 남아서 키 성장으로 가는데 남아서 키 성장까지 갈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고 하는데요. 음, 면역의 기본은 물과 공기입니다. 어, 재미있는 게 있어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인체의 시계가 있대요. 어, 아홉 시부터 두 시까지, 밤 아홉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면역 시스템이 복구되는 시간이라고 해요. 특히 아동은 이 시간이 아주 필수적으로 중요한데 우리 아이들 뭐 열 시부터 두 시까지는 키 크는 시간이기 때문에 빨리 자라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그런데, 어, 그 열 시부터 두 시까지가 렘 수면 상태여야만이 키가 큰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 아홉 시 정도부터 재우는 게 좋다고 하는데 아주 비현실적인 <laughs> 얘기긴 하지만, 어, 이론적으로 그렇다고 합니다. 면역 시스템이 복구되는 시간이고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는 골수를 만들면서 조절하는 시간이고, 음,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간과 담이 집중적으로 복구되며 새벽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호흡기와 폐 조절이, 어, 폐 조절을 조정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시간대는 청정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맑은 공기, 좋은 공기를 공급해 주는 것이 아주 좋은데, 어, 일예로 제가 아는 분께 예전에 공기청정기를 전달을 한 적이 있는데 그러시는 거예요. 어, 나는 하루 종일 밖에서 일하고 집에는 들어와서 잠밖에 안 자. 그렇기 때문에 공기청정기가 필요가 없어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는 제가 사업 초창기도, 초창기이기도 했고 뭐 잘 몰랐기 때문에 할 말이 없었는데 지금 보니 잠잘 때 공기청정기가 더 필요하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혹시 만약에 가정에 공기청정기가 뭐 몇 대 없다거나 뭐 거실에 한 대 있을 경우는, 음, 우리 아이가 잠을 자는 그 시간에 아이들 방에 좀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는 위장 정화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셔서 건강한 약 알카리 물 한 잔을 드시는 게 위장 청소에 아주 좋다고 해요.
자, 면역의 기본은 제가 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clears throat> 어, 물, 그러면 당연히 그냥 좋은 물을 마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어떤 물이 좋을까? 당연히 미네랄이 들어있는 우리의 몸의 상태와 되게 비슷한 약 알칼리 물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어떤 물들을 보통 드시고 계세요? 음, 보통, 어, 생수 또는 정수기 물을 다 드시고 계시죠. 그런데 저는 생수는 정말로 여러분들 시중에도 많은 책들이 나와 있어요. 물로 뭐 얘기를 하면 정말 많은 부분을 얘기할 게, 어, 많은 부분 얘기할 거리가 많지만 생수는 그냥 가공식품입니다. 물이 아니에요. 가공식품이라서, 어, 그런 여러 가지 환경 호르몬 그리고 뭐 화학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는 특히 또 여자아이들을 이제, 어, 데리고 있는 그런 여자아이가 있는 그런 가정의 부모님들께는 정말 꼭 말씀드려요. 생수는 절대로 먹지 말라고. 이것이 여러 가지 뭐 여, 여성에 있어서, 음, 자궁의 문제, 자궁 내막증, 뭐 그런 근종, 그리고 뭐 불임까지 해서 많은 환경적인, 환경 호르몬으로 인해서 많은 문제들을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생수는 절대로 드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역삼투압 정수기 방식, 정수 방식도, 음, 산성수예요. 드시면 안 되고요. 중공사막 방식의 정수기가 있어요. 이것도, 어, 미네랄이 들어있기는 하나 처음에 필터 상태가 좋을 때는, 어, 미네랄이 들어있고 좋은 물이지만 갈수록 유해물질도 나오기 때문에 건강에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어, 그러면 저희 이 스프링 정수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말 그대로 좋은 물입니다. 음, 있어야 할 것은 있고 없어야 할 것은 없는 물속의 천연 미네랄은 보존을 하고요. 무려 백사십오 가지의 오, 오염 물질을 제거해서 깨끗한 물을 공급해주는 그런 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공기예요. 공기 또한 그냥 좋은 공기가 좋아요. <laughs> 좋은 물이 좋고 좋은 공기가 우리 아이들에게 또 우리 성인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좋은데, 어, 호흡으로 몸속의 노폐물이 칠십 퍼센트 이상 배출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맑은 공기가 공급이 되어야 혈액이 깨끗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좋은 공기의 공급이 너무 중요한데 요즘은, 어, 각종 뭐, 음, 황사, 바이러스, 미세먼지 등으로 공기를 걸러서 마셔야 하는 시대가 됐죠. 그래서 청정기가 정말 필수인 시대가 됐는데 음, 이런 모든, 음, 자료들 하나하나를 다 기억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한번 들으면 그래도, 어, 고성능 저희, 어, 저희 앳모스피어 스카이 같은 경우는 고성능 헤파 필터로 영 점 영영이사 마이크로미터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감소한다. 뭐 탈취 필터가 있어서 유해가스를 제거한다. 이런 말을 한 번씩 들으시면 다음번에 공기청정기를 선택하실 때 아 맞아, 뭐 영 점 뭐뭐가 있더라, 뭐를 거른다더라 이런 게 생각나실 거예요. 그러면 자료들이 다 나와 있으니 그때 돼서 비교해 보시고 가성비 좋은 것으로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면역의 기본은 또 공기라는 거, 좋은 공기를.
제공해 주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면역의 마지막으로 장내 환경이 중요해요. 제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 영양소, 좋은 공기, 물 등 우리 몸에 들어가는 많은 것들을 말씀을 해드렸잖아요. 우리 몸에 채워줄 수 있는 많은 것들. 그런데 만약에 장내 환경이 좋지 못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음, 장은 인체의 뿌리라고 합니다. 식물이 뿌리를 통해서 양분을 흡수하듯이 장을 통해서 많은 영양분을 흡수를 하는데 이 장이 좋지 못하면 그 많은 영양분, 공급해준 많은 것들을 흡수 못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장에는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존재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장 건강이 곧 면역 건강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 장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유산균을 또 이렇게 복용을 할 수가 있는데 좋은 유산균의, 어, 그런 기준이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균주여야 하고요. 어, 이 균주가 장까지 살아가야 되겠죠. 뛰어난 생존력과 그리고 살아가서 잘 부착해서 생존을 해야 되는 부착력도 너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그런, 어, 신바이오틱스, 그런 부원료도 들어있느냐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 어, 기준이 될 것 같아요. 저희 뉴트리라이트 밸런스 위딘 그리고 이뮤니티 플러스는 이 모든 조건을 부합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어, 이뮤니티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맛도 너무너무 좋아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똑똑하게 비타민 C와 그리고 면역에 정말 중요한 아연까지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렇게, 어, 건강하고 좋은 유산균을 제공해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키 성장의 필수 요소 환경 호르몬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환경 호르몬이 왜 좋지 않냐? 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성조숙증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제가 앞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성조숙증이라는 것은 빨리 성장을 한다는 의미잖아요. 그만큼 성장판이 빨리 닫히게 되고 키가 자라지 않는다는, 키 크는 요인에서 보면은 또 그런 안 좋은 요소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로서 어, 환경 호르몬을 우리 아이들에게 최대한 덜 노출시키는 게, 환경 호르몬에 덜 노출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좋은 먹거리, 뭐 유기농 음식, 뭐 이런 것들. 물론 우리가 또 안 먹을 수는 없으니 제가 앞에 말씀드린 그런 핵심 영양소로 영양세, 영양소를 채워주는 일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좋은 먹거리들을 사서 좋은 조리도구에 또 환경 호르-, 호르몬이 나오지 않는 좋은 조리도구에, 어, 요리를 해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한 그뿐 아니라, 어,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하는 세제들 있죠. 뭐 머리도 감고 이도 닦고 그 다음에 뭐 샤워도 하는 이런 세제들도 환경 호르몬에, 어, 많이 들어있지는 계면 활성제 이런 말씀들 많이 들어보셨죠? 환경 호르몬에 많이 노출되지 않는 좋은 제품을 사용하시고 화장품도 좋은 제품을 사용해서 우리 아이들을 최소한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지켜주는 역할도 부모로서 할 수 있는 역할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바쁘게 달려왔는데 음, 평생 건강에 기틀을 마련해 주는 것이 엄마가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정말 어, 최고의 또 선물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어, 긴 시간 설명 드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들을 우리가 정말로 지혜롭고 똑똑하게 어, 잘 키우고 섬길 수 있도록 그런 현명한 어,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